부산 경남의 7경주 혼합 3등급 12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외곽의 9번 느닷이 느닷없는 출발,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 3번 천년의 강과 4번 월드삭스 두 마리가 빠르게 2, 3위로 따라붙었고 1번 장산바비와 8번 무적불패가 5위권 따라붙습니다. 6위는 5번 금아카이로스, 중하위권 2번 스피드매치와 6번 글로벌 승리, 가장 뒤쪽에 7번 로열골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선두 싸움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4번 월드삭스가 바깥쪽 9번 느닷을 넘어설 때 두 마리의 계속된 접전, 안쪽에 3번 천년의 강이 근소한 차이로 안쪽 3위, 이제 외곽에서 8번 무적불패가 4위권 등장한 가운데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는 9번 느닷, 페로비치 기수와 함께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2위로 올라서 있는 8번 무적불패, 9번 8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월드삭스가 이마신차 안쪽에서 3위, 외곽에서는 2번 스피드매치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만 아직까지는 4위권입니다. 선두는 9번 느닷, 마지막까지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지 바깥쪽 치고 나오는 8번 무적불패와 2번 스피드매치, 9번, 8번, 2번입니다. 9번 느닷이 여유있게 선두 지키면서 9번, 8번, 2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9번 느닷이 초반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습니다. 페로비치 기수 9번 느닷과 함께 이번 경주 첫 호흡, 초반 총알처럼 빠른 출발을 보였고 시종일관 도전을 받았습니다만.